할렐루야. 사람들은 누구나 새로운 것을 갈망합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그 소유욕이 굉장히 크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너나 할 것 없이 우리는 모두가 새 집을 원하고요, 새 옷을 입기를 원하고, 새로운 자동차 타는 것을 원해하며, 심지어 핸드폰도 새로운 핸드폰을 갖길 원해한다라는 사실이죠. 우리의 마음은요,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변하는 터라 새로운 물건을 구입한다 해도 그 물건에 만족하지 못하고 금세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게 되어서 늘상 우리는 새로운 것을 갈망하고 또 갈망하고 또 갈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영을 부어주사 그 새 노래를 부를 자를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요, 새 하늘과 새 땅에 살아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새 예루살렘을 말씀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새 술은요, 새 부대에 담는 자가 돼야 된다라고까지 하나님은 말씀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결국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그 필요 조건이 뭐냐? 내 마음이 새로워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진정 새로워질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저는 믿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할 수 있다면 우리의 현실이 어렵고 우리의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늘상 새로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육체, 우리의 몸은 늙어갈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늘상 새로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선물을 주시기에 우리가 이처럼 날마다 새로워질 수가 있느냐? 두 가지 생각할 건데요. 첫 번째는 그 하나님의 영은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늘상 새로운 감사를 발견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침마다 바라보게 되는 저 태양도 새로운 감사로 우리의 마음에 다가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호흡이 새롭게 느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노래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매일 만나게 되고 매일 바라보게 되는 우리 가족들이 새로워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일터가 새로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 하나님의 영은요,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늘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한다라는 사실이죠. 그의 생각을 우리가 감히 다 셀 수 있겠습니까? 그저 우리는요, 그 무궁한 은혜를 찬송할 뿐이고 날마다 새로운 그의 성실과 끝없는 그의 사랑을 바라볼 뿐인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길 원하시나요? 새로운 신앙생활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하시나요? 오늘 사무엘 선지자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줄로 믿습니다. 새 마음을 품으라.
하나님이 주신 새 마음, 저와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 속에 은혜가 충만한 새 마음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